리튬 관련주인 코스모화학, 이것도 고점 대비하면, 최근 고점 대비하면 많이 하락했어요. 자, 10월 27일 일봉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11월 26일 한 달 만에 23%가 하락했고, 오늘 바닥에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그래도 유의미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종가가 최고점이에요. 거의 최고점이죠. 16,620원까지 갔었고요. 종가는 16,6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대체거래소 거래가 되죠. 보시면 이렇게 살짝 밀리고 있는데요. 외인 매수, 기관 매수, 프로그램 매수 들어왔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은 11선 회복을 못했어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익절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익절 가능했냐? 네, 그럼요. 가능했습니다. 16,210원에 걸린 게 있죠. 그리고 실시간 감시해 놓으셨으면 자동 익절 바로 나갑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하셔야 되지, 나는 그냥 모른다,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여기도 매물대 많아요. 19,500원 평단 낮추기 하셔야 돼요. 주봉은 보나 마나죠. 그러니 이렇게 하셔가지고 수익도 나고 그 다음에 예수금도 가져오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문제되지